저는 어렸을 때 태권도 선수였거든요.
맞아.
네, 4살부터 태권도를 했어요. 16살 때까지 제 나이하고 무음에서 탑이었어요.
뭐 올림픽 나갔나요?
제 Junior Youth Olympics.
아, 진짜로?
근데 왜 접었어요?
호주에서 이렇게 운동으로 태권도를 잘 아시는 사람도 많이 없어요. 그러니까
한번 해주세요.
한번
아니,
해주세요.
자, 내가 도와드릴까요?
일단은 NS가 또
왜 NS를 선택하는 거지?
NS 제 부모님 얘기도 하고.
사실은 다니엘이 15살 때 집 나간 거 아빠 책임도 있어요. 아빠가 자식을 제대로 키웠으면 이런 생각 들지 않아요.
부모 금지, 부모 금지.
반지 끼면 돼요? 잡아주시고.
네, 이게 하고 아까
그랬어요.
아파.
줄리안가 제
나 왜?
타투 때문에 외모가 튀긴 하나 인물은 별로.
싸울 때도 안 하는 말이야.
누군지 알려주세요.
간단하게 얘기하면 타투밖에 안 보여. 인물은 별로.
줄리안이었어.
자세 예술인데?
준비 다 됐죠?
너 할 수 있다, 이 정도는. 쌤! 다니엘 포기하기 잘했어요.
쌤이 하면 되지.
쌤.
저 기분 되게 좋았어, 아까.
아니, 하나야.
아니, 왜 이래? 이거 하나 안 는데?
쌤! 헤딩으로 들어와, 헤딩으로.
형 다시 봤다.
헤딩으로 들어와. 헤딩. 헤딩. 오. 아이, 뭐야. 이렇게 했는데 계속.
아, 진짜? 좀 몰랐어.
안 될 거야. 아니, 왜 이렇게 잘 깨져, 내 거는?
알베르토. 발로?
재수 없어.
재수 없어.
야, 이거 젓가락 만들기다, 젓가락.